왜 이 언니는 평생의 구설을 타야 되는지 모르겠어.
네.
왜 이렇게 자꾸 울고 있는지 모르겠어.
선생님, 네. 이번 시간 한 분의 사주를 드릴게요.
아, 무겁다. 갑자기 들어가니 너무 마음 무거워.
네. 지금 이분을 딱 보시려고 하니까 느껴지시는 거예요?
딱 보는 건 이슬.
이슬?
이슬이라는 건 비 오기 전에 이렇게 우리가 습해서 생기는 그 잎사귀에 생기는 그 이슬 있잖아요.
네.
맞나 표현이?
음, 이슬.
이슬처럼 정말 정말 눈물이 흐를 것 같은데 둥둥둥 떨어져 있는, 그러다가 어느 정도 딱 하면 또 채워지고, 뭔가 평생에 눈물이 자꾸 흘러나는 것 같고, 또 진주가 보이거든요.
어, 네.
진주가 보인다는 것은 여자한테는 진주가 보이는 건 눈물이라고 하잖아요. 표현을 하자면.
네, 네.
그래서 이 눈물이 이렇게 자꾸 자꾸 사주에 비쳐. 이 사람한테.
아,
내가 아닌 가슴에 늘 칼을 쥐고 살아야 된다.
어,
내가 방패처럼 살아야 된다. 이 소리가 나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진짜. 사주 드릴게요.
네.
1991년 9월 24일, 여자 조씨.
늘 조씨에도 나는 자손이 옳습니다. 뭐냐도. 왜 이 언니는 평생의 구설을 타야 되는지 모르겠어. 늘 아픔이 많아.
음,
인물도 좋고 어디 가면 빠지는 인물도 아니야. 배움도 있고 이 집은 명예도 있다 소리가 분명히 들리는데 자꾸 들리긴 하지만 이 언니가 눈방울 뚝뚝뚝뚝 떨어지는 것 같이 이슬이 자꾸 보이고 눈물이 자꾸 보이는 형국이라 지금도 어딘가에서 울고 있는지 내가 자꾸 우는 것만 지금 보여주거든요.
어, 네.
왜 이렇게 자꾸 울고 있는지 모르겠어.
이분 좀 속상한 일이 지금 있으시거든요.
네네.
네.
아, 그냥 이름을 밝혀봐.
전 법무부 장관 조국의 따님,
네네. 네. 한번 쳐봐도 되죠?
네, 조민.
그냥 사진으로 지금 나온 분, 이분 아니야? 이분이세요?
그분 맞습니다.
이분 맞아요?
예, 예.
보면은 모나리자 상이다.
음, 예쁘죠?
그냥, 너무 예뻐요.
음,
그러니까 모나리자는 눈썹이 없잖아. 없는데, 이제 눈썹이 있는 모나리자처럼, 모나리자 이렇게 딱 이렇게 보면 굉장히 우수에 차 보이고 이런 게 있죠.
음, 네네.
이 언니가 지금 그런 상황인 것 같아.
음,
그래서 마음은 천심이고 굉장히 착하고, 여기 뭐 나와 있네. 입학 취소, 그런 게 있잖아요.
취소됐어요. 네.
아버지의 이제 그런,
그쵸.
지난 과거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가 이제 밝히는데, 우리가 살면서 참 이런 거 보면은 사주가 없다고 말 못하고 팔자가 없다고 말을 못해.
네. 음,
그래서 충이 어릴 때부터 이 사람은 굉장히 뭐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을 수 있으나 늘 사랑에 곱고 마음이 외롭고 아마 주위에 사람이 많은 듯 하지만 진작 본인의 마음을 누구한테 털고 이야기하고 그렇게 살아보지 못했을 것 같아.
음, 어,
가면 우울증처럼 혼자 있으면 뚝 떨어졌다가 사람들 만나면 속 좋아서 웃는 게 아니라 하하하 이렇게 웃을 수밖에 없는 현실?
음,
근데 눈도 너무 슬프게 생겼어. 사진이 그런가?
네. 조금 그런 느낌이 좀 요즘 있는 것 같은데, 이분이 어쨌든 의사인데 의사 면허도 취소가 됐어요. 어떻게 보면 인생이 약간 무너졌다고 볼 수 있잖아요. 앞으로의 운기가, 아, 그래요.
아, 무너지지 않았어. 지금 보니 절대 무너지지 않았다.
어, 음,
사람은 생긴 대로 놀고 팔자대로 놀고 행동, 목소리, 사주 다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이 언니야 같은 경우에는 남자, 쉽게 말하면 예를 들어서 나를 도와주는 귀인의 운이 분명히 열려져 있어요. 그게 내년이야.
오,
아빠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애인이 아닐 수도 있어요.
네, 네,
나를 도와주고 뒤에서 밀어주고 인정해주는 그런 사람이 들어올 수가 있는데 분명히 남자로 지금 보여주거든요. 직위도 좀 있고 명예도 좀 있는 분을 보이는데 그 분이 이제 발굴을 해서 언니를 좀 도와줄 수 있는 부분.
어, 네,
사람 자체는 순수하고 나쁘진 않아.
음,
주위에서 사람을 잘 돕고 마음은 굉장히 심성이 좋거든요.
네.
뭐 나쁘게 나온 거 있나 이 사람한테?
아니, 그런 건 없고, 제일 큰 문제는 의사 면허가 취소됐다는 거죠. 공부를 너무 열심히 했을 텐데, 어떻게 다시 그러면 의사 공부를 해서 그 길을 갈 수는 있는 건지.
그렇죠. 그쪽 라인보다는 지금 외국에 가는 게 지금 보여주거든요.
외국이요?
네네.
아,
외국으로 가서 지금 한국에서 있는 것보다는 명예를 이제 따고 싶고, 내가 아픈 사람도 도와주고 싶고, 그 기술이잖아. 진짜 좋은, 그것도 남이 할 수 없는 그런 마법의 힘이거든요.
네네. 어, 그렇죠.
수술도. 그래서 이 언니가 외국으로 가서 뭔가가 변화하고 변동이 분명히 들어져 있어요.
네네.
그러니 실망하지 마시고 올해만 좀 잘 넘어가면 올보다는 내년에는 진짜 귀인의 운기가 분명히 들고 역성 들어주는 사람이 있을 거야.
음, 네.
야, 언니야 이거 좀 이렇게 해봐라.
음,
뭐 예를 들어서 뭐 좀이나 이렇게 좀 해봐라. 옆에서 언니를 조금 끌어줄 수 있는 상황이 그렇잖아.
음, 음.
내가 제일 믿는 사람, 내 부모로 인해서 이렇게 상처를 크게 받고, 아무래도 유명인들 보니까 좋은 것도 있지만 이런 걸 보면 굉장히 안 좋지.
그쵸.
남의 입에 오르라 내리라 하고 구설 들고 하니까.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잘 될 거예요. 조민 씨 잘 될 거고, 내년에 옮기는 외국 타국으로 가는 게 하여튼 보여줍니다.
감사, 음,
올해도 빠르면 갈 수도 있는데 잘해서 다시 한번에 제 인생을 살아야지. 아직 젊은데.
네, 네. 감사합니다.
네.